안녕. 오늘은 한글로 켰어요. <laughs> 잠깐만. 됐어. 그래도 라방 자주 킨다 했으니까 자주 키러 다시 도장 찍으러 왔어요. 아, 오늘 성혁이가 먼저 했다고? 내가 선수 쳤어. <laughs> 오늘은 아, 10으로 나온다고? 맞아. 그래서 오늘 잠깐 짧게 하려고 왔어요. 10으로 끝나고 올까 하다가 사실 너무 늦어질 것 같아서 그냥 먼저 켰습니다. 9시에 나오지? 9시에 나오니까 58분에 끌게. <laughs> 성혁이 등장. 계획이 틀어졌다. 아니야, 성혁아, 나 금방 끌 거야. 58분에 갈게. <laughs> 어쨌든 오랜만에 메이크업이 안 돼 있는 퓨어한 이재준. <laughs> 59분에 꺼달라고? 그래, 그건 한번 하면서 봐보자. 그리고 오늘은 사실 어제 저희가 팬싸를 끝내기도 했고 앨범 얘기나 좀 더 할까 해서 그래서 탄 걸로 TAN 걸로 계정을 이렇게 켜서 왔습니다.
9시 30분에 다시 와달라고? 아니야, 그래도 그게 나오면 여러분들께서 지지고 볶는 시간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. <laughs> 자, 내가 이 방 컴퓨터를 사실 잘 안 써서 왜 이렇게 쓰기가 어렵냐. <laughs> 기다려봐. 할 수 있을 것 같아. 됐어. 아, 이제 눈이 좀 편해졌어. 아, 지금 사회생활 중인데 목소리 들으려고 에어팟 꼈다고? <laughs> 음악 얘기를 15분만 하고 갈 수가 있다고? 아니, 사실 8시에 딱 켜려고 했는데 작업실 친구랑 이런저런 얘기 하다가 좀 늦어졌어. 뭐 밤에 내가 아직 작업실에 있다면 다시 켜볼게. 근데 오늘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. 작업실을 잠시 비켜줘야 돼서 <laughs> 새벽에 다시 하자고? 새벽에 하면은 다들 볼 수 있으려나? 그래서 어제 남은 치킨 먹었나요? 어제 새로운 치킨을 사서 먹었어요. 굽네 치킨. <laughs> 나 또 왜 쫓겨나냐고? 그게 <laughs> 오늘은 안 잔다고? 아니야, 일단은 자고 있어봐. 아마 오늘 내가 비켜주면은 작업실 없을 거야 아마. 그래서 오늘 못하면 뭐 내일도 있고 내일 모레도 있고 하니까. 구운 치킨 살 안 쪄. 맞아. 굽네 치킨이라 살 안 쪄. 어제 5분 바사삭 먹었어. 아, 요즘 교촌 말고 다른 거에 꽂혀가지고 막 BHC, BBQ 번갈아 가면서 먹다가 어제는 갑자기 구운 치킨이 땡겼어. 오늘 춥던데 반팔이냐고요? 나 진짜 아까 나올 때 나 이거면 추울 것 같은데 일단은 그 집에 있었으니까 지금은 더우니까 일단 나가보자 하고 나온 순간 바로 후회했잖아. 너무 춥던데? 라방 8시 58분. 자, 10분 남았습니다. <laughs> 58분에 끕니다. 아, 흰옷 입고 왔는데 여기 지금 댓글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아까 커피 먹다가 쏟았어. 아, 쏟은 건 아니고 묻었어. 나도 모르는 사이에.
앨범 얘기? 아, 앨범 얘기라기보다는 그냥 그러니까 아, 참 어제 그 막팬 하고 하는데 뭔가 마음이 참 이상하더라고. 집에 갔을 때. 아, 좀 뭐라 하지? 이게 여러 우여곡절 끝에 나온 앨범이라서 그럴 수도 있는데 뭔가 말로 표현이 안 되던데. 와, 이게 참 아쉬운 것도 많고 뭔가 에, 그랬어요. 이상했습니다. 네. 그러니까 이게 그러고 나서 아, 성혁이도 그랬다고? 그리고 참 이게 이상하더라고요. 소다들도 어제 좀 많이 울더라고. <laughs> 그래서 나도 몇 번 이제 눈물이 고이긴 했는데 참 여러 감정이 들더라고. 아니 사실 준비하는 그 과정이 뭐 여러 이해관계들이 좀 충돌하는 것도 있었고, 아 진짜 약간 그 느낌이었거든. 이게 뭔가 되게 닿지 못, 이렇게 막 닿지 못할 만큼 이렇게 높은 허공에다가 막 소리치는 그런 느낌이었지. 그래서 이게 뭐 좀 솔직히 이걸 왜 몰라줄까 하는 답답함도 좀 컸던 것 같고, 지금 이게 나는 아무래도 멤버들의 얼굴을 걸고 하는 거니까 바라는 점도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좀 반대의 입장에서는 줄이려던 게 있을 거고, 그런 게 있다 보니까 참 이게 참 이상하더라. <laughs> 내가 제일 고생했다고? 아니야. 멤버들은 진짜 다 똑같이 고생했지. 멤버들이 그리고 아마 없었으면 진짜 난 앨범 안 했을 것 같아. <laughs> 고맙다 성혁아. 아 오늘, 아 맞아, 성혁이 지금 아직 있나? 성혁아 나 오늘 헬스장 갔다 왔다. 나 이러다 몸짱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<laughs> 오늘 헬스장 가서 열심히 운동하고 그러고 왔어. <laughs> 어떡하지? 몸이 커지면 아 나 지금 미치겠네. 여기서 몸까지 주면 안 되는데 그지? 어? <laughs> 아 성혁이 형 오늘 뭐 요리하기로 했어? <laughs> 국수 먹기로 했어? <laughs> <laughs> 잠깐만. 아, 잔치국수 먹방을 하기로 했다고? <laughs> 신박한데? 콘텐츠 성혁아? 잔치국수 먹방이라. 나 잔치국수 맛있긴 한데. 합동라방을 하라고? 안 돼. 난 9시에 15로가 나오기 때문에 난 빠져야 돼. 너 프롬글 안 보냐고? 진짜 미안해, 형이. <laughs> 네, 형이 미안하다. 저는 오늘 부대볶음 먹었어요. 저는 와서 오늘 운동을 했기 때문에 이 또 뭘로 이 좀 클린하게 하루를 또 이렇게 식단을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친구들이 부대볶음 먹자고 하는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서 일단 먹어버렸어. 너무 짧다고? 아, 근데 오늘 내가 하고 싶어도 작업실 없을 것 같아. 아, 있을 수도 있어. 있을 수도 있는데 없을 수도 있어. 나도 먹고 살려면 여러 비즈니스를 해야 되잖아. 그러면 내주기도 해야지. 치킨에 부대볶음? 아, 오늘 일어나서는 국밥 먹었네. 와. 아니야, 근데 운동을 하는 게 중요한 거잖아. 열심히 하면 빠지겠지. 그래도 밥은 한 공기만 먹었어. 잘했지. 그래, 먹고 사는 게 중요해. 가장 중요하지. 내가 이렇게 잘 먹어야, 어? 잘 이렇게 버티고 하는 거지. <laughs> 벌크업 하려는 거 아니고. 1g도 사라지지 말라고? 1g씩 늘어나고 있는 것 같아. 하, 아니야. 그래도 오늘 시작했으니까. 나 집에 닭가슴살이 이만큼 있거든? 냉동 생 닭가슴살이? 내가 전에 운동하려고 이렇게 마음을 먹고 딱 샀는데 그때 이제 이렇게 이사를 하고 하는 과정에서 왜 그랬을까? 배달 음식에 빠져버렸어. 그래서 자연스럽게 좀 그냥 묵혀두고 있었지. 회원님 골라요. <laughs> 서트레이너님. <laughs> 모른 척 해주세요.
맛있는 닭가슴살 많지, 많은데 그 냉동 생 닭가슴살이 제일 양심의 가책 없이, 그리고 제일 싸고 제일 클린하고 제일 어디 가서 으스대기 좋고 과시하는 거죠. 예. 이러시면 천국의 계단 강제 한 시간이에요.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진짜 진짜 미안해요. 근데 닭가슴살은 아닌데 어제 굽네 치킨 먹었으니까 비슷하지 않을까? 아니 사실 어제 나는 성혁이 데리고 게임하러 가고 싶었는데 성혁이 너무 지쳐가지고 피곤해가지고 일단 쉬게 했단 말이야. 너 나 천국의 계단 1시간 시키면은 나도 너 PC방 데리고 1시간 갈 거야. 시켰다는 말만 하시고 먹었다는 말은 많이 못 듣긴 했네요. 막상 사놓고서 다이어트를 할 때 이렇게 사 먹었어. 그 맛있는 닭가슴살을. 치킨을 벌컥벌컥 먹으면 효과가 없어요. 아, 근데 나 요즘 치킨이 왜 이렇게 맛있지? 미치겠어. 아, 그리고 약간 심경의 변화가 생겼잖아. 이제 그 뭐지? 약간 집에서 혼맥을 좀 할까? 해볼까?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어. 이렇게 내가 암막 커튼이랑 이렇게 조명이랑 그거 알지? 진짜 나 쓸데없는 거 잘 사는데 불멍하는 가습기를 샀단 말이야. 왠지 센치해지는 거 알아? 왠지 혼자 이렇게 딱 한잔 하면서 분위기 잡고 싶은 그런 날. 근데 물론 치킨 같은 걸 시키면은 맥주는 맛없으니까 안 먹을 것 같긴 해. 옛날에도 내가 한번 비 오는 날 걸어가면서 괜히 감성 있게 맥주 한 캔 딱 이렇게 샀다가 집에 냉장고에 썩혀두고 결국 버렸단 말이지, 안 먹고. 아, 근데 나 좀 쓸데없는 거 많이 사는 것 같아. 내가 알아봤던 것 중에 하나가 그 한강에서 파는 라면 기계 있잖아. 그거랑 술은 안 좋아하는데 그 맥주 만드는 기계 그거랑 자동으로 열리는 암막 커튼이 뭐 이런 걸 사고 싶었는데 <laughs> 근데 이제 준태가 거의 뭐 이제 회초리 들고 이제 이놈 해가지고 이제 안 샀지. 맥주 숙성시켜 먹잖아. 숙성 정도가 아니야 그거는. <laughs> 약간 뭐 그런 거 있잖아. 발렌타인 몇 년산 이런 거 있잖아. 이렇게 되면 이제 하이네켄 한 5년산 이렇게 되는 거지.
그치. 그리고 이제 침대를 내가 최근에 바꿨는데 침대도 그거 있잖아. 이렇게 잉 하면서 이렇게 되는 거. 그게 너무 갖고 싶은 거야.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좀 이제 좀 정신 차려라 해서 그래요? 하고 이제 안 샀지. 준태 아니었으면 나 지금 아마 이미 통장 됐을 거야. <laughs> 어, 그치. 위스키처럼 이제. 그러면 이제 멤버들 불러가지고 창선이 형은 지금 이제 금주했으니까 주한이 형 불러서 성혁이 불러서 이게 이제 뭐 테라 한 4년산 이렇게 주는 거지. 1분 남았다고? 아, 58분이네. 근데 사실 이렇게 가면 조금 나도 찝찝하긴 한데 내가 이따가 다시 킬 수 있으면 켜보도록 할게. 어쨌든 아, 너무 아쉽긴 하네. 지금 여기 계신 250분 감사드리고 우리 성혁이 고맙고 성혁아 이거 그대로 너한테 바통 터치하고 난 갈게. 10으로 안 봐도 된다고? 아니야, 나 열심히 했어. <laughs> 다 10으로 봐줘. 열심히 봐줘. 요즘 반응 좋은 것 같던데. 어쨌든 여러분 난 이따 다시 올 수 있으면 올게. 근데 못 올 수도 있으니까 너무 기대하지 말고 10으로 많이 봐주시고 성혁이 라방도 많이 봐주시고 이제 저는 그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